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는 단순한 태블릿이 아닙니다. 엠 이 칩 탑재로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 피디에프와 엑셀 동시에 열기 등 무거운 작업도 끊김없이 매끄럽게 돌아가 노트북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하며 썬더볼트 포트를 활용하면 외장 모니터까지 연결해 데스크톱급 환경으로 확장할 수 있어 작업 능률이 한층 올라갑니다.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지만 성능과 활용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업무와 취미, 영상 감상까지 한 기기로 모두 만족할 수 있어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와 미니도 카드 최대 십 퍼센트 할인과 댓글란 특별 할인으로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지금 바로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로 업무와 취미, 영상 감상까지 한 번에 업그레이드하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